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4년 만에 지독한 회의감에 괴로워하고 있는 여성입니다. 그리고 저를 이렇게 만든 건 바로 시댁 식구들이에요. 남편도 예외라고 할 순 없죠. 결국 어쩌고저쩌고 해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 걸 남편을 통해서 알았으니까요. 남편하고는 어려서부터 알고 지낸 사이예요. 다만 저는 여고로, 남편은 남고로 진학하면서 이후론 한동안 서로 연락이 끊어졌었어요. 남편이랑 저랑 원래부터 얼마나 가까운 사이도 아니었고 각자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면서 자연스레 잊고 지냈던 거죠. 그러다 다시 연락이 닿은 건 몇 년이 흘러 남편이나 저나 둘 다 사회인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나서기 좋아하는 몇몇 친구들이 중학교 동창회랍시고 자리를 만들었는데 거기서 마주쳤거든요. 어렸을 때 까불거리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말끔하게 정장까지 차려입고 나온 남편이 저에게 먼저 와서 아는 체를 했고, 아무튼 뭐 그날을 계기로 저희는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서로 연락을 하다가 몇 달 후에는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동네 친구라곤 해도 서로 소식도 모르고 지낸 세월이 오래다 보니 제가 남편에 관해서 아는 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았어요. 특히나 한 동네 살던 시절에는 저희 집이나 남편 집이나 소위 고만고만했던 것 같은데 얘기를 주고받아 보니 이후로 남편 집안은 잘 안 풀렸더라고요. 남편 말로는 남편이 대학 들어가고 얼마 안 돼서 아버님이 회사를 나오셨고 이후로 퇴직금을 전부 투자하여 크게 식당을 차리셨는데 그게 잘 안 됐답니다. 어머님께선 손에 물 묻히는 일은 하는 거 아니라며 못한다고 버티셨다는데 아버님 고집을 꺾기에는 역부족이었던 거죠. 아무튼 장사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결국 나중에는 아파트 판돈까지 싹 다 쏟아부으셨다는데 결국은 본전은커녕 빚만 지고 접으셔야 했다네요. 그래서 이후로 가족들이 10여 년 가까이 전부 다 뿔뿔이 찢어져 살 수밖에 없었다고요. 반면에 저희 집은 좀 달랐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의 경우 오래전부터 맞벌이를 하고 계셨기에 수입원이 안정적이기도 했고 그와 별개로 친정어머니가 부동산 재테크의 감각이 탁월하셨어요. 그리고 다행히 친정아버지 성격이 유순하신 편이라 친정어머니가 어떤 식으로든 결정을 내리실 때면 별 반대 없이 따라주셨거든요. 그래서 한마디로 저희 집은 잘 풀렸죠. 여유가 생겼고 저도 그 덕을 많이 봤어요. 아무튼 이런 이야기를 남편한테 세세하게 한 적은 없습니다. 아무래도 고생했다는 사람한테 혹시나 자랑하는 것처럼 들리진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했고, 이때만 하더라도 결혼까지 생각하고 만나던 사이는 아니다 보니 굳이 해야 될 필요를 못 느꼈거든요. 그런데 사귄 지 햇수로 3년이 넘어가자 남편은 농담인 듯 찐담인 듯 결혼하면 돈 관리는 제가 했으면 좋겠다던가 아이는 저 닮은 딸로 둘만 낳았으면 좋겠다던가 그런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도 처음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곤 했는데 언젠가부턴 왠지 남편의 이야기가 당연한 우리 둘의 미래처럼 그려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무렵 남편이 저에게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지금도 또렷이 기억이 나요. 가진 건 없지만 그래도 제 눈에서 눈물 흘리는 일은 없게 평생 저 하나만 바라보고 살겠다던 그의 말이요. 하지만 프로포즈를 받고 처음 친정에 남편을 데리고 갔던 날 친정 부모님의 반응은 솔직히 당황스러웠습니다. 늘 제 결정과 선택을 지지해주시던 분들이셨는데 그때만큼은 무척이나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어 보이셨으니까요. 물론 남편한테 대놓고 그러신 건 아니었지만 남편이 별로라서가 아니라 사윗감으로 만족스럽지 않다 뭐 그렇게 표현하시대요. 그래도 결론부터 말하자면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져주셨어요. 제가 시댁 형편이나 그런 거보다는 남편의 됨됨이를 봐달라고 부탁드렸거든요. 실제로 연애하는 동안에도 나 눈물나게 한 적 없고 가슴 아프게 한 적 없는 다정한 사람이라고. 술, 담배는 당연히 안 하고 거짓말도 못하는 착한 사람이니까 날 힘들게 하는 일은 없을 거라면서 말이죠. 결혼식 비용을 친정과 시댁에서 반반 부담해 주신 걸 제외하면 시댁에선 아무것도 해주신 게 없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기대가 없었기에 실망도 없었습니다. 있는데 안 해주시는 것도 아니고 정말 없어서 못 해주시는 거라는데 원망을 한들 무슨 의미가 있었겠어요. 그리고 다행히 저에게는 제 명의로 된 아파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하나 싶은데 제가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직장 생활을 시작했고 그때부터 늘 월급의 60%를 저축해왔어요. 뭐 제가 얼마나 대단히 알뜰한 사람이라서 그랬던 건 아니고 그만큼 또 친정에서 여러 가지로 지원을 해주셨으니 가능한 일이었죠. 아무튼 그러다 보니 직장 생활 5년 만에 1억 가까운 돈을 모을 수 있었는데 그걸 알게 되신 친정어머니께서 그럼 그 돈을 묵히지 말고 대출 끼고 아파트를 하나 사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서울 변두리에 정말 작은 아파트를 하나 사뒀는데 그땐 그 집이 제 신혼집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그 아파트가 알짜배기 마냥 그렇게 값이 오를 줄도 몰랐고요. 대출이 끼어 있긴 했어도 저 혼자 갚고 있었고 이후로도 계속 저 혼자 갚을 생각이었기에 저는 제가 집을 해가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당신은 복받은 줄 알라 하며 혼수를 해오라 했어요. 그런데 시부모님은 그러지 말고 남편이 모은 돈으로 아파트에 걸려있는 대출을 일부라도 상환하라며 성화셨지요.
이자로 생돈 나가는 게 아깝지도 않냐면서. 하지만 남편이 모아둔 돈이라고 해봤자 2천만 원밖에 안 됐거든요. 참고로 2천만 원밖에 없었던 이유는 남편이 저랑 사귄 지 1년 좀 넘어가던 시기에 외제차를 뽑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웬 외제차냐며 한 소리 하기도 했었는데 그때 한다는 소리가 제 친구들 남자친구들이나 남편들은 소위 잘 나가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래서 어쩌다 그 사람들하고 한 번씩 어울릴 때면 자기가 너무 기가 죽더랍니다. 저한테도 괜히 미안했다나요? 아무튼 그래서 벼르고 벼르다 지른 거라길래 저도 더는 뭐라 말을 안 했어요. 그땐 결혼 이야기가 오갈 때도 아니다 보니 자기 돈 자기가 썼다는데 제가 뭐라고 하는 게 말이 되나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그게 결국 저희 결혼할 때가 돼서 부메랑으로 돌아온 거죠. 물론 남편은 이제 가족차 아니냐며 제가 자기 차를 끌어도 된다 했지만 저는 제 차가 있는데 굳이 뭐하러 남편 차를 탐냈겠어요. 외제차 끌고 다니면 괜히 이거저거 신경만 더 쓰이지 싶기도 했고. 아무튼 어머님은 계속 남편의 2천만 원으로 대출금 일부를 갚고 대신 아파트 명의의 지분 설정을 해주라 뭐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결론은 그렇게 안 했어요. 남들이 들으면 너도 네 시어머니 못지않게 계산적이네 할 수도 있는데 아파트가 올라서 이제 5억이 되네 만에 그러고 있는 마당에 남편 돈 2천 받아가지고 계산 복잡하게 만들 일이 뭐가 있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남편더러 그 2천으로 혼수나 해오라고 했죠. 그리고 결국 이 일로 저는 어머님 눈밖에 났어요. 며느리가 돼서는 벌써부터 지 시애미 말을 우습게 듣는다. 이래서 있는 집 딸을 며느리로 보는 게 아니었다. 그래도 저 비록 어머님 때문에 스트레스는 많이 받았지만 남편 하나 보고 참았어요. 사실 남편하고 둘이만 있으면 연애 때랑 크게 달라진 건 없었거든요. 저에게 여전히 자상하고 상냥했고 그래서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은 알아서 걸러들었네요. 그런데 저희 결혼하고 1년쯤 됐을 땐가 시댁에서 또 일이 터졌습니다. 알고 보니 아버님이 어머님과 상의도 없이 지인분들한테 돈을 빌리고 다니셨던 거죠. 그것도 어머님이 암이니 어쩌니 하시면서 말해요. 사실 아버님 주변 분들이 소위 돈 꽤나 만지시는 분들도 아니셨고 그러니 저희 아버님한테 돈을 빌려주실 만한 형편이 아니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제 어머님이 암이다. 자식들이 나 몰라라 해서 치료도 못한다 하니까 말 그대로 빚을 내가며 빌려주셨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 결국 거짓말이 들통나면서 동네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그런 아버님한테 황혼이혼을 하자는 둥 어쩌자는 둥 난리를 치셨지만 뭐 결국 사시던 집 팔아서 합의하고 그러는 쪽으로 얘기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두 분 앞으로 되어 있던 빌라를 1억 얼마에 파셨고 그중 6천을 두 명의 시누에게 각각 3천씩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저희한테도 3천을 주시겠다곤 하셨지만 제가 거절했어요. 왜냐하면 그 3천 받고 까딱하면 모시고 살아야 될 것 같았거든요.
아무튼 시누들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이지만 남편에게는 위로 두 명의 시누가 있었습니다. 둘 다 미혼이었고요. 남편 말로는 큰 시누는 눈이 높아 못 갔다고 그랬고 작은 시누는 나름대로 딸 노릇하다가 시기를 놓쳤다나요. 아무튼 이때만 하더라도 저는 시누들하고 별다른 문제는 없었습니다. 시누들이랑 딱히 자주 볼 일도 없었고 부딪힐 만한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올해 초였어요. 두 시누 중 작은 시누가 결혼할 사람이 생겼다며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같은 회사를 다니는 사람이라면서 오며 가며 정이 든 것 같다더니 사귄 지 6개월 만에 결혼을 약속했다더라고요. 이때는 시부모님은 물론이고 남편도 그렇고 저까지 모두가 한뜻으로 축하해줬어요. 어쨌든 평생을 함께할 사람이 생겼다니, 그리고 그 소식을 전하는 작은 시누가 무척이나 행복해 보였으니 잘됐다 싶었으니까요. 하지만 큰 시누는 달랐습니다. 볼멘 소리가 터져나왔죠. 작은 시누가 결혼을 하면 자기는 어쩌냐면서 심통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우애 좋은 자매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매번 작은 시누가 져주고 맞춰주고 해서 유지되던 평화라는 걸 그제서야 실감했네요. 그리고 급기야 큰 시누의 심통은 돈 문제로 이어졌습니다. 작은 시누가 결혼하기로 한 남자 쪽도 가진 건 없지만 그렇다고 자기가 빈손으로 시집갈 순 없지 않냐 하면서 큰 시누한테 이사할 집을 알아보라고 했대요. 집 구할 때 시부모님으로부터 받은 3천을 보증금에 보탰으니 그거 돌려달라면서요. 그런데 큰 시누가 단칼에 거절을 하더랍니다. 집을 구할 때도 같이 동의해서 구했으니 나가는 것도 같이 동의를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그런데 자기는 이번엔 동의 못한다고. 그래도 나가야겠다면 자기도 더는 말은 안 하겠지만 3천은 지금 당장 못 준다고. 언제 줄지는 자기 기분에 달렸다고 그랬다나요? 원래도 큰 시누가 아버님을 닮아 고집이 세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딱히 저를 괴롭힌 적은 없으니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었죠. 그런데 작은 시누한테 하는 거 보니까 아무리 언니라지만 어째 사람이 저 따위인가 싶은 게 작은 시누가 불쌍해 죽겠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불쌍해하는 건 불쌍해하는 거고 그렇다고 제가 책임을 져준다는 건 아니잖아요. 정말이지. 지금도 이때를 다시 생각하면 골치가 아파옵니다. 큰 시누가 발악을 해대고 작은 시누는 하루가 멀다 하고 울고 짜대는 와중에 시부모님이 저희 부부를 부르셨어요. 시댁에 불려갈 때만 하더라도 설마 저희에게 그런 부탁을 하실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어머님께선 큰 시누가 보증금으로 묶여있는 작은 시누 돈을 못 준다 하니 이를 어쩌냐 하시며 가족 중에 그나마 그런 큰 돈을 가지고 있을 만한 사람은 저희뿐인 거 안다. 그러니 그 3천을 저희가 먼저 해주라는 한마디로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막말로 저희가 먼저 돈을 해줬는데 큰 시누가 배째라고 나오면 그땐 어쩌냐고 제가 물었어요. 그랬더니 시부모님이 저더러 당신 딸을 뭘로 보고 그딴 소리를 하냐며 언성을 높이시대요. 피는 못 속인다잖아요. 순간 그 소리가 목구멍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자기 여동생 돈도 안 준다고 저러는데 올케 돈을 제때 주겠냐고 그 소리도 목구멍 끝까지 올라왔지만 참았고요. 결국 서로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은 저한테 절 볼낯이 없다 하면서도 그렇다고 자기가 나서서 어떻게든 상황을 해결해보겠다 뭐 그런 소리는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더는 그 일에 대해서 묻지도 않았고 궁금해하지도 않았어요. 시누들끼리 지지고 볶던지 말던지 내 알바냐. 어머님 아버님하고도 돈 문제로는 절대 얽히지 말아야지. 그런 다짐만 되새겼죠. 그런데 작은 시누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세 달째로 접어들었던 지난 4월, 어머님 아버님 입에서 또다시 황당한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큰 시누가 조건을 내걸었대요. 작은 시누 보증금을 내줄 테니 대신 자기가 저희 집에 들어가서 살게 해달라고 했다나요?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 하마터면 제정신이냔 소리가 나갈 뻔했습니다. 하지만 가까스로 그 말은 삼키고 제가 왜요? 이유가 뭐래요? 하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큰 시누가 원래 겁이 많답니다. 귀신 이런 것도 무서워하고 뭐 혼자 집에 있는 걸 안 좋아한대요. 그래서 자기는 결혼 상대 찾을 때까진 죽어도 혼자 못 산다고 그랬다면서 무조건 저희랑 살아야겠다고 하더랍니다. 정말이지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도 아니고 당연히 안 된다고 했어요. 이땐 더는 좋게 좋게 말하고 넘어갈 일이 아니다 싶어서 절대로 안 된다고 했죠. 솔직히 큰 시누가 작은 시누한테 시비 걸고 괴롭히는 걸 제 눈으로 몇 번이나 봤는데 큰 시누가 아나무인으로 나가면 아무도 못 말린다는 걸 제가 다 알아버렸는데 미쳤다고 같이 살고 싶었겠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큰 시누랑 같이 살고 싶으면 당신이 나가라 했습니다. 혼수해온 거 다 들고 가라고. 가서 큰 시누 시집 갈 때까지 같이 살아주고 오라고요. 그랬더니 남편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면서 걱정 말라고 하대요. 그래도 어찌저찌 일이 잘 풀려간다 싶었어요. 큰 시누가 무슨 싱글들끼리 공동체로 사는 그런 집을 찾았다면서 거기로 이사를 가겠다고 했거든요. 거긴 뭐 월세가 좀 비싸서 그렇지 보증금은 2천인가만 있으면 된다고. 그래서 제가 침대를 다 사줬어요. 생각해보면 제가 고마워할 게 아닌데 그땐 하도 시달리다가 일이 풀려서 그런가 고마운 마음마저 들었거든요. 그리고 지난달이었습니다. 아버님 생신이라서 몇 달 만에 모처럼 다 같이 모였던 날이었죠. 저희 부부는 물론이고 큰 시누도 오고 작은 시누도 예비 시매부를 데리고 왔고요. 그런데 장소는 평소에도 가족 모임만 있다 하면 가던 돼지갈비집이었는데 어째서인지 큰 시누가 헛구역질을 하는 거예요. 돼지갈비 싫어하는 사람 없다지만 저는 큰 시누만큼 돼지갈비에 환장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었는데, 그리고 그 순간 작은 시누가 뭐냐고 임신이라도 했냐며 깔깔 웃었는데 큰 시누 성격에 한마디 쏘아붙여야 하는데 그런 게 없었습니다. 뭔가 분위기가 이상했죠. 그리고 갑자기 시누가 흐느끼기 시작하더니 사실은 자기가 임신을 했답니다. 결국 아버님 생신을 축하드리기는 고사하고 살벌한 분위기로 모두가 다시 시댁에 모여 앉게 되었어요. 시부모님 두 분이 번갈아가며 취조하듯 큰 시누를 추궁하기 시작하셨고요. 애 아빠는 누구냐? 내일이라도 당장 데려오라는 아버님의 말씀에 큰 시누는 쉽게 대답하지 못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러자 애가 탄 시어머니가 뭐라고 말이라도 해보라며 계속해서 큰 시누를 채근했고 그제서야 큰 시누가 늘어놓은 이야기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애 아빠는 직장 생활하면서 알게 된 연하 직원이라며 그 직원한테도 애 이야기를 했는데 사랑하지도 않는데 결혼은 못한다고 했답니다. 지우면 수술비를 줄 것이고 낳는다고 하면 양육비는 책임지겠다며 하지만 결혼은 못한다고 아주 선을 딱 긋더래요. 그러면서 큰 시누가 자기가 그렇게 매력이 없느냐며 엉엉 우는데 온 가족이 아무 말도 못하고 한숨만 내쉴 뿐이었죠. 그리고 얼마나의 시간이 흘렀을까 아버님이 큰 시누더러 그냥 지워라 하셨습니다. 작은 시누도 애 아빠란 사람도 싫다는데 언니 혼자 낳아서 어떻게 키우냐고 지우라고 그러고 저도 비슷한 생각이었지만 저까지 나설 자리는 아닌 것 같아 전 가만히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대뜸 어머님이 저 때문에 이 사단이 났다면서 왜 아무 말도 안 하느냐고 무슨 말이라도 지껄여보라며 저에게 악다구니를 쓰시대요. 황당해서 순간 말문이 막혔지만 그래도 할 말은 해야겠다 싶어서 이게 왜 제 잘못이냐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머님 말씀이 처음부터 큰 시누가 저희랑 같이 살겠다고 했을 때 그러라 했으면 저렇게 아무 남자하고나 자고 다닐 일이 있었겠냐면서 이게 다 저 때문이라고 저더러 당신 딸 인생 이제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 말 그대로 아글아글 쓰시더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당신이라도 무슨 말 좀 해봐. 이런 억지가 어딨냐고. 큰 시누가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그런데 남편이 어머님 말씀이 아주 틀린 것도 아니지 않냐면서 그냥 따지지 말고 죄송하다 하랍니다. 그러면서 옆에서 죄송해요 어머니, 미안해 누나 그러는데 정말 미치고 팔짝 뛰겠더라고요. 나이를 40이나 처먹은 큰 시누가 막말로 누구를 만나서 뭔 짓거리를 하고 다니는지까지 제가 챙겼어야 된다는 건지. 그리고 남편이란 작자는 그래도 지 누나고 지 엄마라고 정작 지 와이프는 나 몰라라 하고 그둘만 챙긴다는 게 너무 괘씸해서 용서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남편에게 대단한 아들의 대단한 시댁 식구들이라고 제가 소리를 질렀어요. 어머님한테도 그렇게 못 믿어온 큰딸이었으면 옆구리에 단단히 끼고 계시지 뭘 믿고 그 큰 돈을 턱하니 내주시고 밖으로 돌리셨냐고. 어머님 딸이 칠칠치 못한 거래 저한테 화풀이를 하시냐고 따졌고요. 그랬더니 이제 뭐 그때부턴 온 식구들이 완전히 너 오늘 잘 걸렸다는 식으로 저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인정사정도 없다는 둥, 네 친언니여도 이렇게 나왔겠냐는 둥. 심지어 어머님은 저더러 제가 큰 시누한테 평소에 뭐 자격지심이라도 있어서 이런 일이 생기길 바란 거 아니냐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시대요. 제가 큰 시누한테 자격지심이라니 지나가던 똥개도 웃겠습니다. 제가 너무 열받아서 그래버렸어요. 뭐 얼마나 별 볼 일 있는 사람이라고 자격지심씩이나 갖겠냐고요. 그리고는 남편한테도 너도 그러는 거 아니라고. 내가 너 다른 거 하나도 안 보고 그 마음씨 하나, 나한테 했던 약속 하나 믿고 결혼한 건데 이런 식으로 사람 뒤통수를 치냐 했죠. 그리고 결국 저 그 길로 친정에 왔어요. 친정 부모님이 갑자기 찾아온 저를 보시곤 무슨 일이냐 물으시는데 순간 이런 이야기를 다 하면 남편이 미움 사지 않을까 싶다가 내가 그딴 걸 왜 걱정해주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시댁에서 있던 일을 다 털어놓으니 특히나 그렇게나 순하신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미친 집구석 가만 안 둔다고 당장 앞장서라시대요. 하지만 제가 앞장서진 않았고 그냥 더는 못 살겠다, 지긋지긋하다, 이혼하고 싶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라고, 요새 이혼이 대수냐고, 말 그대로 애도 없는데 뭐가 걱정이냐, 이혼하고 새 출발하라시대요. 그래서 저도 내친 김에 질러버리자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서 남편한테 전화 걸어 이혼 통보했어요. 그리고는 바로 친정 부모님이랑 제 집에 가서 일단 현관 비밀번호 바꾸고 뭐 난리도 아니었죠. 참고로 남편이라고 가만히 있던 건 아니고 지도 놀랐는지 바로 저희 친정으로 쫓아왔는데 친정아버지가 욕하면서 내쫓으셨어요. 한 번만 더 이따위로 갑자기 나타나면 머리통을 부셔놓겠다 하시면서. 저 정말이지 저희 아버지가 그렇게 화내시는 거 처음 봤다니까요. 게다가 온 가족이 저를 욕하던 그때 작은 시누랑 결혼 예정이던 예비 시매부도 그 자리에 있었거든요. 물론 시매부야 저한테 욕하고 그런 건 없었죠. 근데 아마 제가 당하는 걸 보고는 자기도 생각이 많았나 봐요. 작은 시누한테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 했답니다. 청첩장까지 다 나와 있었는데. 그래서 작은 시누는 작은 시누대로 알아눕고 뭐 그렇게 되었다네요. 일단 남편은 저한테 싹싹 비는 중이에요. 자기가 정말 반성을 많이 했다면서 앞으로 죽을 때까지 큰 시누랑 안 보고 살아도 되게 한다고 한 번만 기회를 달라면서 말이죠. 그런데 어쩐지 이번만큼은 남편 말에 믿음이 가질 않네요. 이러다 저까지 애라도 생기면 그땐 이혼을 결심하기가 지금처럼 쉽지도 않을 테니까요. 그래서 흔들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그래도 한 이불 덮고 자던 그놈의 정이 뭔지 여러 가지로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시부모님도 좀 자식 교육 좀 똑바로 시키시지. 정말 화가 나요. 아무튼 당분간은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려고요. 그 사이에 남편이 저에 대한 마음을 단념해주면 그것도 딱히 나쁘지 않겠다 싶네요.